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에서. D 마이너 이 번 레 한박 레 자 이 에이 세븐 사 번 두박 미 별에 미 별에 눈물 G 마이너 한박 눈물 에이 세븐 한박 이냐 눈물이냐 D 마이너에서 파를 잡고 파를 잡아요. 반박 보내고 목 파는 소리 가사말 없고 목 이런 부분이 조금은 어려워요. 목 포에 음, 미라 미라 포 미라 목포 에 밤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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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이래. 설음 위에서 라시 라시 예, 해보셨죠? 부두에 새아시 할 때 서 목포에 서 D 마이너 사 번 두박 서. 음.